복병마들은 반드시 신호를 먼저 보냅니다. 우리가 그 신호를 포착을 해야 돼요. 한승부입니다. 아, 지난주 경마 끝이 났습니다. 이제 또 오월 셋째 주 경마를 들어가야 되는 시점에서 우리가 지난주 어떤 결과들이 나왔는지, 또 어떤 경주 내용들이 있었는지, 이번 주에 참고해 볼 만한 경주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또 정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적중률이 상당히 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이런 경주 결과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아, 흔히들 이런 얘기를 하죠. 좁쌀 열 번 굴리는 것보다 호박 한 번 굴리는 게 낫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경마는 많이 맞춰서 이기기도 합니다만은 많이 맞추는 것보다는 한두 경주 제대로 맞췄을 때 승리를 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다라는 것도 사실이에요. 자, 서울 삼 경주는 제가 숨은 그림 찾기 승부 경주로 공략을 했던 바로 그 경주였죠. 삼 번마 보디가드, 칠 번마 별빛 보석, 일 번마 이터널 메모리가 들어오면서 삼성이 백사십사 점 팔 배. 근데 복식은 십이 점 일 배밖에 나오질 않았던 상황이었어요. 어, 인기 일 위 마필이었던 이터널 메모리가 입상을 하지 못하게 되죠. 음, 비인기 마필이었던 삼 번마 보디가드가 우승, 어, 또 다른 인기마 별빛 보석이 이 차, 그리고 인기마 이터널 메모리는 삼 착에 머무르면서 나왔던 경주 결과였습니다. 자, 당일 사전 인기들을 보면은 이터널 메모리에게 인기가 집중이 됐던 상황이에요. 일곱 군데, 네 군데 모두 이렇게 일, 이 착으로 후보로 지명을 할 만큼 상당히 높은 인기를 모았던 마필이고, 팔 번마 올리위너가 역시 또 주목을 받았죠. 상, 상대마로 십 번마 쿠레레쿠스, 칠 번마 별빛보석, 육 번마 보고 또 보고, 오 번마도 어느 정도 인기. 정작 삼 번은 거의 주목을 받지 못했던 이 착을 한 군데서 예상을 했고 복병으로 네 군데 정도에서 올려놨던 이런 마필입니다. 자, 저는 이 마필을 충마로 놓고 이번 경주를 숨은 그림 찾기 승부 경주 공략을 하게 됩니다. 자, 배당판 보시면서 현장 예상 어떻게 했는지 먼저 확인하죠.
한승부입니다. 자, 서울 삼 경주 오늘 첫 번째 승부 경주 숨은 그림 찾기 승부 경주 들어갑니다. 일 번, 칠 번 팔리고 있죠. 일 번마 이터널 메모리 십 전 뛰고 이 짝 한 번, 지난번에 일 번 달고서 천사백에서 사실상 선입이 됐던 이런 상황인데 초반에 자리를 못 잡았는데 중반에 타이밍을 잘 잡아내면서 입상에 성공을 했던 마필이에요. 안쪽에 뒷점은 있는데 초반 타임이 그렇게 빠르진 않습니다. 선행가시는 마필 아니고 칠 번마 별빛 보석은 취입, 취입하다가 지난번에 선행 갔다가 무너졌죠. 아직 미안의 모습이긴 하나 걸음의 변화와 적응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경주는 적극적인 선행 승부까지 염두에 두어 볼 수 있고, 선행은 팔 번마 올리위노 결정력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팔 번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자, 변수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마필들이 몇 두가 있죠. 삼 번마 보디가드 선입 가능성 지난번에 입상 못했으나 가능성 있는 발걸음과 스피드의 변화를 보여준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는 충분히 선두권이든 선입권이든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마필이 바로 삼 번마 보디가드고, 외곽의 추입은 십 번마 쿠레레쿠스 자유형 마필이죠. 앞뒤가 다 있기 때문에 타기 나름이고, 십일 번마 걸장면은 막판 취입에 의존해야 되는 전형적인 취입 특성을 가지고 있으나 최근에 올라오는 끝걸음에서는 계속적으로 걸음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막판 앞선이 무너지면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 가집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주는 삼 번마 보디가드를 놓고 들어갑니다. 보디가드를 놓고 외곽에 있는 칠 번마 별빛 보석, 일 번마 이터널 메모리를 가져갑니다. 삼 번을 놓고 칠 번, 일 번으로 주력 승부.
배당판을 보면서 어, 현장 예상을 확인하셨는데요. 어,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음성 확인을 할 때도 보면은 배당판을 보시면서 아무래도 듣게 되죠. 자, 그러다 보면 이제 팔리고 있는 마필들, 안 팔리고 있는 마필들, 배당을 쳐다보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 방향은 이쪽에서 배당판이 움직이고 있습니다만은 결과는 이렇게 바뀌어서 나오는 상황들, 이런 부분들을 자꾸 좀, 음, 익숙해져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이 눈에 익숙해지면은 저 배당에 너무 연연하지 않을 것 같은데, 한 가지 재밌는 것은 삼 번이 아까 보셨듯이 인기가 거의 없던 마필인데 막판에 일 위 마필에 붙여가지고 최저 배당으로 팔리게 됩니다. 그리고 칠 번에도 이렇게 배당이 떨어지고 바람이 많이 부른 거죠. 요즘 이제 배팅하시는 분들이 관객이 많지 않다 보니까 어떤 한 예상이 나오면은 확대 재생산이 되면서 배당이 형편없이 떨어집니다. 이게 정상적인 경마 같았으면 한 사오십 배에서 이 정도는 사오십 배 나오죠. 사오십 배 나오는 상황인데 배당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보디가드는 지난번에 뛰었을 때 일 분 이십일 초 이의 기록이 한 번도 입상한 적이 없죠. 사 전 빵빵입니다. 그런데 직전 경주에 이 마필이 강력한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중위권에서 자리를 못 잡고 뒤로 밀렸다가 중반에 올라와요. 중반에 올라오면서 십이 초 팔에 기록을 내게 되죠.
자, 과거에 천이백에서 사 착을 했을 때 십삼 초 삼의 끝걸음을 보여주면서 이 전째입니다. 이때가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기 시작했던 마필이 바로 보디가드예요. 그리고 나서 별 특징을 보여주지를 못했던 것이 지난 일월 달이고, 자, 이 개월 만에 돌아와서 지난번에 변화를 보여주죠. 보통 여러분들 책자에도 인기 한 입상 일, 이, 삼, 사, 오 위 정도까지만 표출이 되고 나머지 마필들이 미래, 밑에 이렇게 깔리니까 얘가 어느 정도 모습을 보였는지 확인하기가 사실은 좀 어려워요. 거리차 거의 없었습니다. 이 사착했던 마필하고. 그리고 지에프가 십이 초 팔의 기록을 내면서 취 가능성. 자, 그런데 더 재밌는 것은 초반 타임이 십삼 초 육 대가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처음으로 초반 타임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 끝걸음만 보여주고 있다가 적응력을 보여주면서 걸음의 변화가 나오기 시작했던 마필이 삼 번마 보디가드. 그렇다면 이번 경주에는 달라진 변화를 보여줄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죠. 안쪽 게이트도 지금 내려와 있었고. 자, 인기 일 위마 이터널 메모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달고 지난번에 코 차이로 우승을 다퉜어요. 천사백. 근데 삼 착을 했던 마필과도 반마신밖에 차이가 나지를 않죠. 자, 지금까지 마필이 보여줬던 경주력을 보시면은 큰 특징이 없습니다. 이때 취입, 취입, 취입. 초반 보였어요. 취입, 취입 보이다가 초반을 보이고 무너집니다. 입상 못했어요. 어쩜 이렇게 똑같습니까? 취입, 취입 보이다가 초반을 보였으나 초반 타임의 변화를 보였으나 입상 못했죠. 초반 타임의 변화를 보였으나 입상 못합니다. 그리고는 지난번에 입상을 하게 됩니다. 중위권 또 중간 선입, 중간에 약간 기대면서 한계를 보여주는 모습에서. 자, 그런데 그렇게 보면은 보디가드하고 이터널 메모리, 이터널 메모리가 조금 더 빨리 성장을 한 거죠. 그런데 내용을 들어가 보면 또 달라요. 십 전을 뛴 마필입니다. 십 전 만에 이 착 한 번. 아, 정상적인 성장이면 보통 한 사, 오 전, 삼, 사 전 이내에서 나와야 되겠죠. 그런데 얘는 십 전 만에 나왔다는 것은 좋게 얘기하면 대기만성형이지만은 다른 측면으로 보면은 크게 능력 있는 마필들이 아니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는 상이에요. 자, 벌빛 보석 같은 경우에는 취입걸음 보였죠? 취입걸음 보였어요. 취입, 취입, 십이 초 육, 십이 초 사. 그리고 지난번에 어떻게 됩니까? 십삼 초 사에 초반 타임을 보여야 됩니다. 선행을 탈취하고 나갔다가 무너지죠. 불량주로 이런 거 감안하지 마시고 계산이 복잡해지니까. 어쨌든 중요한 거는 끝걸음 보이고 끝걸음 보이다가 초반 타임을 보였으나 무너졌어요. 어, 십 전 이상을 뛴 마필 같았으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냥 무시하면 돼요. 그런데 성장의 여지가 있는 마필들, 삼 전, 사 전 이렇게 올라오는 마필들에게는 이 변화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시그널이 이거예요. 신호를 보냅니다. 나 점점 가까이 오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얘가 시그널을 보냈어요. 지난번에. 이번에 어떻게 됩니까? 칠 번이 선행 가죠. 보디가드는 선입으로 오면서 우승을 하게 되고, 이터널 메모리가 걸어왔던 길을 얘들이 똑같이 걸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터널 메모리는 지난번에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인기가 집중이 됐고, 얘네들은 확인이 안 됐으니까 상대적으로 인기를 받지 못했다는 차이가 있는 거죠. 우승했던 마필이 삼 번, 인기 마필이 일 번 이터널 메모리. 이터널 메모리 초반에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있으나 선행 실패. 팔 번이 빨랐어요, 스타트는. 그런데 김영근 기수가 밀고 나오죠. 결국 일 번 마필이 게이트 이점에도 불구하고 선행력의 한계, 선행 간적은 없던 마필이고 한계를 보여주는 상황에서 뒤로 밀리고 칠 번이 팔 번이 주춤거리는 사이에 질러 나오면서 선행에 성공. 자, 이 부분이 승패를 결정짓는 중요한 단초가 되죠. 칠 번이 선행을 못 갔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자, 일 번은 제가 아까 한계라는 부분을 지적했던 부분은 뭐냐면 지금 이번 경주에도 최적전개죠. 선행을 못하고 따라가는 상황이었으나 단거리에서 일 번 달고 이런, 어, 가장 최단거리 코스를 편안하게 선두마 뒤에서 뛰고 있다는 것은 흔히 얘기하는 최적전개입니다. 이게 가장 경제적인 경주 전개를 펼쳤던 거예요. 자, 칠 번은 여기서 직선에서부터 스퍼트를 하면서 지구력을 확실하게 보여주기 시작을 하고, 외곽에 있던 팔 번 마필 올리위너 인기 이 마필이었어요. 이 마필은 이제 약간의 좀 사행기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더 이상 걸음을 내지를 못하는 상황이죠. 중요한 거는 일 번마 이터널 메모리가 최적 전개로 따라왔으나 직선에서 바로 따라붙지를 못하고 거리차가 이렇게 벌어지는 상황에서 일 번 뒤에 있던 삼 번마 보디가드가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선입에 성공을 하고, 자, 이, 이 지점은 이미 삼 번이 지금 앞선 상태입니다. 삼 번이 앞선 상태예요. 앞서고 있는 상황이었고, 앞서고 있죠. 일 번에 약간 밀렸고, 앞서 있던 마필이 뒤로 밀린 상태만 다시 역전되기는 어렵죠. 삼 번이 종반에 칠 번까지를 제압을 하면서 우승을 하고, 칠 번은 선행을 갔다가 종반에 아쉽게 이 차. 자, 일 번이 완전히 무너지는 것인가 했었는데 다행히도 삼 차까지 버텨냅니다. 빅토아르가 인기 일 마를 타고서 어쨌든 사력을 다해서 삼 착을 버텨냈어요. 그래서, 어, 좋아했던 분들도 있고 오히려 죽지 그랬니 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서 삼복이나 삼쌍을 이쪽으로 삼 번, 칠 번, 팔 번이나 뭐 십 번 이쪽으로 가신 분들에게는 죽었으면 했는데 안 죽은 거죠. 근데 얘가 안 죽으면서 삼 번, 칠 번, 일 번 이렇게 배당이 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이제 퍼펙트로 적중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좀 전에 설명드렸던 그 부분이었죠. 경주마들은 뛰기 전에 또 뛴 경주들을 통해서 어떤 신호를 반드시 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바로 캐치를 해야 돼요. 신호 못 보고 그냥 달려버리면 신호 위반, 교통위반 됩니다. 자, 경주력 판단의 함정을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십 전을 뛴 마필의 이 착 한 번의 의미와 삼 전 사 전을 뛴 마필들의 무입상, 그 과정을 통해서 그 의미에 대한 해석을 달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장마들의 변화 예측 시에는 특징, 추세, 그리고 경주 조건과 상대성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어, 시그널을 포착을 해야 됩니다. 어떤 신호를 그 전에 보냈느냐, 이 부분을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삼 번 마필 보디가드는 적응, 적응력 그리고 성장을 실현을 했죠. 그런데 상대마들이 좀 약했습니다. 그리고 전개도 상당히 효율적인 전개가 나왔어요. 자, 추세는 일단 살아나고 있다는 점, 지난번에 이어서 이번에 그것을 확인을 하게 된 것이기 때문에 이 능력이 삼 번이 앞으로 보여줄 수 있는 능력의 기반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죠. 이 능력을 기준으로 다음 경주에 따져보시면 됩니다. 칠 번 마필은 선행작전이 주요했죠. 취입 취입하다가 지난번에 앞선에 붙었다가 실죽고 이번에 선행 가서 버텨냈습니다. 그런데 종반에 이 착으로 밀리면서 선행력, 자기가 낼 수 있는 최고의 스피드가 뭔지에 대한 한계를 보여줬어요. 선입이 바로 될 것이냐, 이건 고민을 해야 돼요. 취입하던 마필이니까 선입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에 봐야 됩니다. 자, 일 번 마필은 최적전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계가 나왔죠. 다음에 물론 덜 팔릴 겁니다만은 또 혹시 팔릴지도 모르겠어요. 얘 능력의 한계가 확인됐으니까 다음번에는 더더욱 신중하게 판단해야 될 겁니다. 팔 번마 올리위너 스타트가 가장 빨랐죠. 사실 제가 볼 때는 강하게 밀고 선행을 욕심을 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일 번을 의식했을 겁니다. 아무래도 잘못하면 오버패스가 되겠으니까. 자, 그런데 결과론적으로는 차라리 선행을 갔더라면, 그러면 칠 번이 죽었겠죠. 선행을 못 가면서. 어찌됐든 외곽전개만큼 분리, 작전의 실패, 성장 여지는 그러나 남아있어요. 중반에 일 번을 위협하는 뚝심을 보여주죠. 십 번 마필 쿠레레 쿠소. 자, 이 마필은 시종 외곽 전개 분리를 속에서도 종반까지 나름 뚝심을 보여주는 마필입니다. 육전 뛰고 한 번밖에 이 착이 없어요. 들쑥날쑥 기복은 좀 보여주고 있으나 성장 여지가 남아있다는 점을 주시하셔야 되고, 십일 번 마필, 제가 복병 추천했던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입상은 못했습니다만은 시종 최외곽 전개를 했고, 그리고 선두권에 합류를 하죠. 사코너에서 불가피한 선택이었어요. 최외곽에서 안배를 할 수도 없고 안쪽이 막 쭉 뭉쳐있고 앞선이 두텁고 방법이 없습니다. 아니면 뒤로 쳐줘야 되니까 외곽으로 밀고 나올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무너지는 상황. 어, 취입을 했더라면 차라리 어땠을까? 자, 이 십일 번은 아까 제가 이 인기마들 또 제가 잡은 인기마들, 어, 잡은 마필들 설명드릴 때 설명드렸던 부분하고 똑같은 과정을 지금 가고 있어요. 두 번 취입했고 이번에 외곽에서 선두권에 붙었습니다. 그리고 무너지죠. 자, 이 마필이 이번에 조건이 나빴다는 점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음에 나왔을 때 안쪽에 걸렸을 때 또는 한 오 번이나 육 번, 칠 번 정도 걸렸을 때 안쪽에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서 이 마필의 가능성 확연히 달라질 겁니다. 걸작맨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경주도 역시 복병에 출연을 하죠. 인기 마필의 에이스킬러였고 뭐 제가 봐도 절대 능력마처럼 보였었어요. 사실은. 사 번 마필이 인기 이 위, 지난번에 우승을 했던 마필, 이 번마가 인기 삼 위. 그런데 결과는 이 번마 금마 사이킥이 우승, 복병 팔 번마 콰트로맥스가 이 차, 그리고 십일 번마 에이스킬러 인기마가 삼 착에 그치면서 삼쌍은 무려 백사십팔 점 오 배, 쌍식 사십구 점 구 배, 복식 삼복은 배당이 작죠. 요즘 여러분들이 복식과 함께 삼복승을 상당히 많이 배팅들 하세요. 거의 복삼복은 같이 배팅을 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삼복은 많이 좀 걸쳐놨던 것 같아요. 어, 삼쌍과 삼복의 괴리가 좀 컸던 이런 상황입니다. 자, 배당판 보시고 음성정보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자, 부산 오경주 들어갑니다. 서울 칠경주, 승부경주 적중 축하드리고 넘어가죠. 사 번마 퓨처킹, 십일 번 에이스킬러 누가 세냐? 사 번마 퓨처킹은 십이 전 삼 승 바닥치고 있다가 지난번에 안쪽 전개 일 번 달고 선입 잘 풀고 우승을 했던 마필입니다. 자, 이번에도 똑같은 전개를 끌어낼 수 있느냐, 이것이 관건이고, 십일 번마 에이스킬러는 네 번 뛰고 세 번의 입상이죠. 최근에 입상에 실패한 적이 없는, 지난번에 이월달에 사실 우승한 마필 착순 변경으로 우승이 됐어요. 그러니까 우승 이 차, 이 차. 자, 중요한 건 이 마필은 앞뒤가 다 있다는 것이죠. 중간 무빙을 전문으로 하는 무빙형 선입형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선행은 누가 가느냐? 이 번마 금화 사이킥이 안쪽에서 빠르죠. 사 번이 그렇게 빠른 마필 아닙니다. 이 번이 빠르기 때문에 안쪽에서는 이 번이 선행에 성공한다면 충분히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서 이 번에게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고, 나머지 마필 중에서는 십 번마 위너스타임, 십일 번한테 맨날 졌어요. 삼 전 삼 패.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 오 전밖에 안 뛴 성장세 마필입니다. 상대성에서는 밀리나 잠재력에서는 못지않죠. 순발력도 있고 십 번을 가져가야 돼요. 나머지 중에 팔 번마 콰트로맥스가 선행도 가보고 십 대 봤는데 얘도 여지가 많이 남아있는 마필입니다. 변화의 가능성을 타진해 볼 필요 있죠. 자, 사 번을 꺾습니다. 사 번 퓨처킹을 꺾고 이 번 마크마사이키, 십일 번 마 에이스 킬러, 십 번 마 위너스타임. 이번에는 이 번을 놓고 들어갑니다. 이 번 놓고 십일 번, 십 번으로 주력 공략, 팔 번 콰트로맥스를 복병으로.
대충만 출전했던 금마 사이킥, 금마 사이킥이 지난번에 에이스킬하고 싸웠죠. 에이스킬러가 지난번에 이 착, 그 전에 어, 이 착인데 승착돼서 우승. 일 착, 이 착, 이 착이에요. 네, 네 번을 뛰고 세 번의 입상을 연속 기록했고, 금마 사이킥은 일 전밖에 안 뛴 마필이고, 지난번에 에이스킬러에게 금마 사이킥이 졌습니다. 에이스킬러가 이 착할 때 얘가 육 착이었어요. 자, 그러니까 이런 전적표를 보면은 당연히 얘가 세게 팔릴 수밖에 없죠. 뭐 제가 봐도 얘가 세 보여요. 그리고 내용을 봐도 그렇고 기록을 봐도 그렇고 얘가 세지 얘가 센 거 아닙니다. 그런데 배팅은 또 다른 관점에서 접근할 필요가 있죠. 자, 이 번 마 금마 사이킥은 지난번에 외곽으로 선행 경합을 하다가 여러 한 사 도 정도가 뭉치면서 직선에서 밀렸던 상황이에요. 데뷔전에서 선행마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것이죠. 육 번 달고 안쪽에 상대마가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안쪽 이 번 게이트를 받았고 안쪽에 상대마가 없습니다. 선행 상대가 될 만한 마필들이 전부 외곽에 있어요. 그 중에 인기마 십일 번마 에이스 킬러가 선두권이 가능할 정도로 빠른 선행마가 없었죠. 자, 그래서 이 번마 금마 사이킥은 선행 기회를 잡았기 때문에 선행 가면은 될 수 있느냐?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확신할 수는 없죠. 이건 누가 확신합니까? 다만 일 점밖에 안 뛰었으니까 또 지난번에 기록상으로도 충분히 여지가 있다라고 보고 배팅의 가치가 있으니까 충마로 선정을 할 수 있던 것이고, 에이스킬러는 당연히 기본 능력이 되고 선행마도 아니잖아요. 선입을 하는 마필이니까 당연히 가져가는 건 맞다. 자, 그런데 운, 운 나쁘게 얘는 삼 착을 했던 것이에요. 자, 복병마 팔 번마 카트라맥스는 어떻게 잡아낼 수 있었느냐? 카트라맥스 같은 경우에는 어, 취입으로 이 착을 해서 코차이 이 착이 있었습니다. 뒷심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고, 지난번에 삼 착을 할 때도 어, 뒷심 십삼 초 이, 십삼 초 일, 거의 초반, 아, 중반 타임들이 상당하죠. 삼십팔 초 플랫에 코너타임. 그리고 지난번에 천육백을 갔습니다. 아직 경험이 부족한 마필이 뭐 꼴찌했어요. 근데 이번에 다시 자기가 잘 뛰던 거리 천이백 미터를 내려왔습니다. 아직 오 점밖에 뛰지 않은 마필이에요. 자, 그래서 어, 취입력이 있으니까 선행마와 선입마를 가져가지만 취입력이 있으니까 붙여도 되다, 되겠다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죠. 사 번마 퓨처킹은 꺾었어요. 얘는 꺾은 이유가 있죠. 지난번에 일 번 달고 일 분 십삼 초 일에 기록으로 우승을 한 마필인데 선행도 아니고 선입으로 우승을 했는데 꺾을 수 있었어요. 왜 꺾었습니까? 최적 전개였습니다. 그때 일 번 달고 더 이상 좋을 수 없는 최적 전개를 통해서 우승을 했던 마필이기 때문에 그 똑같은 상황을 연출할 수 있느냐에 대한 유동적인 불안감이 있었어요. 거기에 인기마 십일 번마 에이스킬러가 있기 때문에 선입이 돼서 밀리고, 선행은 안쪽에 이 번마 금화사이킥이 있으니까 밀리고, 자 그러면은 당연히 꺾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선택을 했던 이유는 카트로맥스는 변화여지 복병으로서 타진을 해본 것이고, 피처킹은 조건이 바뀌었기 때문에 배팅에서 제외한다는 이런 조-, 어, 상황이었습니다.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구경의 오 경주
이번에 그렇게 빠르지 않았어요. 약간 우측으로 사행하기도 했고, 육 번 십사 번이 먼저 나오죠. 자, 강하게 밀어붙입니다. 육 번이 살짝 안쪽을 내려다보는 모습이 연출이 됐고, 어, 이 번 마필이 유현명 교수가 적극적으로 선행에 가담. 게이트도 능력이다라는 것을 이럴 때 보여주는 거죠. 얘가 만약에 이게 바뀌었으면 어떻게 됩니까? 택도 없는 거죠. 어떻게 선행을 갑니까? 추진해서 가다 보니까 코너를 만나고 코너를 만나다 보니까 이 외곽에 있던 말들은 안쪽을 꺾어 들어올 수가 없었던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선행이 됐던 것이 이 번이에요. 그 마사이키입니다. 이런 것까지를 염두에 두는 거죠. 안쪽 게이트 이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조건, 선행 가능성. 십일 번, 십 번이 붙었어요. 십 번은 요번에 한번 십일 번하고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결국은 또 지죠. 어, 십일 번한테는 절대 열세, 완패입니다. 완패. 사전 사 패네요. 도저히 이길 수 없다는 게 또 한번 확인이 됐고, 십일 번은 여기까지만 해도 그냥 올 것 같은 분위기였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화면을 잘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이게 거의 같은 선상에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닙니다. 이 각도가 있어요. 지금 보이죠? 삼백 미터의 라인. 카메라 각도 때문에 그렇게 보였던 거죠. 실제는 얘가 아직도 이마신 이상 앞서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십일 번이 여기서 동반 입성이 충분히 가능했는데 팔 번이 일찍 올라오죠. 팔 번이 일찍 올라오면서 종반에 십일 번을 제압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러면서 이 번, 팔 번, 십일 번이 되는데 요 순서의 변동이 생기면서 이렇게 큰 배당이 연출이 되고 마는 이런 상황이 됐어요. 운 좋게 적중을 했으니까 어, 지켜보는 입장에서 또 함께 하신 분들은 기분 좋게 이 장면을 보고 계셨겠습니다만은 이 번, 십일 번, 팔 번으로의 적중보다 이 번, 팔 번, 십일 번의 적중이 훨씬 더 배팅 메리트가 컸었죠. 물론 이제 배팅 금액에 따라서, 배팅하신 금액에 따라서 이제 상황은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선행 같은 금화 사이킥은 상당한 거리차, 압도적인 능력을 보여주면서 지구력 보여줬으니까 기대해 보고 그랬고, 팔 번 마필이 십일 번을 이겼다는 데서 이번 경주 특징이 있는 겁니다. 십일 번도 기록상으로 보면은 자기 능력만큼은 충분히 뛰었어요. 자기 능력보다 못 뛰진 않았습니다만은 상대마들이 잘 뛴 거죠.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함께 적중하신 분들에게는 추억을 소환하는 시간이 됐을 것이고, 실패의 경주가 됐던 분들에게는 다음을 위해서 반성을 해보는 이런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복병마의 선전, 인기마 최선이 맞붙었을 때 어, 결, 나왔던 경주 결과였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 번 마필 금화사이킥 같은 검증 안 된 선행마를 노리고 들어가고 선택을 했을 때 이 마필에게 어떻게 집중을 하고 어떻게 적용을 하느냐에 따라서는 승식에 따라서 큰 배당들도 연출이 될 수 있다는 점, 선행마 활용의 묘미를 계속 제가 강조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배팅하시면서도 어, 많은 고민들을 앞으로도 계속 좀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단 조건은 절대 인기마가 아니었을 때입니다. 자, 이 번 마필은 코스 유리, 선행 성공, 라디오 맞아 떨어졌죠. 그런데 뒷심이 좋았어요. 가까스로 온 게 아니라 여유있게 왔습니다. 잠재력 확인됐습니다. 팔 번 마필은 어, 적정거리 적응력, 경주력을 재확인했어요. 그만한 능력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자, 상승 추세가 이제는 어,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십일 번 마필 절대 인기마의 몫을 해주진 못했으나 어, 자기 능력만큼은 꼈다라고 보는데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아직도 여지가 더 있어요. 이번에 한번 주춤했습니다만은 어, 일회성으로 끝날 것 같아요. 다음에는 어, 또 상황을 좀 보죠. 사 번 마필은 연속 상승, 부중 늘고 전개 조건의 변화, 그리고 부진. 어, 패턴상 무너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경주마들은 어, 한번 살아나면은 한 두 번, 세 번 정도 갑니다. 그 흐름이. 그리고 나면 다시 꺾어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어떤 말들은 연속적으로 걸음이 늘었을 때 정점, 일정 기간 내에서 정점에 이르면은 어, 보통 이제 부증이 올라, 레이팅이 올라가면서 부증이 늘어나죠. 그리고 거리가 늘어나면서 조건이 바뀝니다. 연속 상승을 했는데 힘을 많이 소진을 했는데 부증이 늘고 거리가 바뀌고 상황이 바뀌면 어떻게 됩니까? 무너지는 게 당연해요. 그런데 보통은 성적만 보고 인기가 집중이 되죠. 성적만 보고. 자, 그 부분을 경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두 개의 경주를 통해서 북병마들이 보내는 신호, 그 신호를 포착해야 된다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고, 또 선행마 활용의 묘미, 묘미, 승식 활용에 따른 배당의 증폭, 배당의 변화, 이런 부분, 배팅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선행마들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하고, 또 복병마를 발굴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노력도 하고 공부를 하고 있으나 여러분들이 꼭 유념해 두셔야 될 부분, 복병마들은 반드시 신호를 먼저 보냅니다. 우리가 그 신호를 포착을 해야 돼요.
깜빡깜빡 거리고 있으면은 노란불이, 다음에 파란불이든 빨간불이든 곧 바뀐다는 것이죠. 그것이 어느 쪽으로 바뀌는 것이냐는 여러분들이 그 마필의 과거의 전적을 보시면서, 내용을 보시면서 판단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고맙습니다.